릴리야. <laughs> 너 피곤하지? 너무 놀아서. 정신 차려. <laughs> 터보. 옳지, 릴리 보면 간식 먹는 거야. 응, 릴리도. 터보, 릴리도 주자. 알았지? 알밤아. 알밤이 토 낀다. 터보 잘했어. 터보가 얘기해줬어. 여기 우리 집이라고. 오, 잘했어, 잘했어. 알밤아, 알밤 일로 와봐. 괜찮아. 알밤아, 괜찮아. 일로 와봐. 뭐야? 롤리야, 왜 터보 다시야? 얘 좀 상태가 순수한 아이야. 아, 우리 터보. 일로 와, 앉아, 한 명씩. 앉아, 앉아. 앉아. 터보야, 이게 뭐야, 이거? 저 난리다. 어떡하면 좋냐.
우리 터보가 밀린다, 밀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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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릴리야, 살살해. 하, 진짜. 롤리, 살살. 릴리. 살살. 릴리야. <laughs> 너 피곤하지? 너무 놀아서. 정신 차려. <laughs> 밥은 먹어야지. 릴리야. 졸려 죽겠어? 밥은 먹어야지. 일어나. <laughs> 일어나. 일어나. 릴리 멀미 하나도 안 하네? 우와, 진짜 잘 간다. 터보야, 괜찮아? 우와, 멋있다. 우리 애기들. 터보. 릴리? 어이, 가자. 터보.
나는 어릴 적에 친구들이 내게 물었지.
가자. 아빠 이거 조심. 어이치, 잘한다.
너는 어디서 왔니?
에이.
우리랑은 많이 다르지.
릴리? 어이구, 잘했어.
너는 영어도 못하지.
가자, 릴리. 아줌마한테 집중.
너는 수학은 잘하겠지.
아이고, 잘했어.
너는 머리도 까맣지. 너의 집은 어디니? 나의 집은 엄마가 사주신 도시락에
어디가?
웃겨가지고.
아이고 잘 먹어. 와, 엄청 잘 먹는다. 연습 다 했다, 연습 다 했다. 그치, 알밤아? 음.
릴리 한 번 더. 놔. 놔. 옳지. 손. 기다려. 이제 기다려 추가. 아니, 아니. 기다려. 이케 이케 하지 말고 기다려. 사람이 주면 하는 거야. 옳지. 까꿍 까꿍. 까꿍.
나는 한여름에 어른이 되어서 갔었지. 서울이란 곳엔 나 같은 얼굴이 많았지. 그들도 내게 물었지. 너는 어디서 왔니? 우리말은 할 줄 아니? 너의 집은 어디니? 나의 집은 그대와 꼭 잡은 두 손 안에. 나의 집은 참을 수 없는 웃음소리에. 나의.